네, 안녕하세요. 저는 베셀 에어로스페이스에서 항공기 구조 설계를 맡고 있는 4년차 직장인 정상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사람들이 익히 알고 있는 프로펠러와 또 프로펠러를 잡아주는 중간 축 부위의 설계와 제작 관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공군에서 복무했는데 거기 F-15K가 내뿜는 그 엔진의 열기가 거대하더라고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힘이 센 엔진을 만들 수 있는지 굉장히 놀라웠고 그때부터 이 항공기라는 것에 매료가 되었습니다. 우선 항공기 쪽 직종에 들어가기 위해서 졸업 후에 했던 게 저희 직업훈련 학교에 참석을 했던 거고요. 5개월 정도를 투자해서 2D 그리고 3D CAD 프로그램과 또 기본 기계 설계의 실무를 익히는 시간을 가졌었는데, 그때 익혔던 그 간단한 툴 사용법이라든지 기초 강의들이 저희 베셀 에어로스페이스에 들어오는데 큰 도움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 하루 일과 중 주된 업무는 아직 설계되지 않은 부분의 설계나 또 설계된 부분을 회사에서 만들 수 있도록 도면을 작성하는 일을 합니다. 한 단어로 소개하기에는 조금 어렵고요. 마치 그 여행을 가려고 기내에 앉아 있을 때 이륙을 하기 직전에 그런 마음과 같은데요. 모르는 곳에 간다는 두려움과 또 새로운 것을 경험한다는 즐거움, 그것이 공존하는 게 이 직업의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저는 모터 개발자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이 모터의 성능이 어떠느냐에 따라서 비행기의 성능이 완전히 달라지더라고요. 한 나라에서 한 개인이 사용하는 모터의 평균 개수가 많을수록 선진국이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만큼 우리의 삶을 윤택하게 해주는 모터 설계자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항공기 터빈 엔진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특히 전투기 들어가는 엔진을 좋아하는데 마침 이 국립항공박물관의 외관 디자인이 그 터보팬 엔진을 그대로 본따서 만들었더라고요. 이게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고요. 국립항공박물관의 마스코트가 나래라고 들었어요. 마침 그 캐릭터가 저희 회사에서 개발하고 양산하고 있는 KLA-100을 본따서 만들었더라고요. 사람들이 오셔서 그 나래라는 캐릭터와 KLA-100이라는 비행기의 비슷한 점과 차이점들을 찾아보시면 그것도 이 박물관에 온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는 비행기를 개발한 역사가 그리 오래되지만은 않았기 때문에 전문가들이라고 할지라도 자신이 틀릴 수 있음을 인지하는 분위기 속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 서로 잘 해보자, 서로 잘 가르쳐가면서 일을 진행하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 진입장벽이 너무 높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도전하시기 바랍니다.